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이십팔 강 종합부동산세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교재는 구십오 쪽이 되겠는데요. 에, 토지의 과세표준과 세율인데, 먼저 어, 토지에 대해서도 별도 합산 대상 토지가 있고 종합합산 대상 토지가 있죠. 그래서 에, 별도 합산 과세 대상 이 토지의 어, 과세표준은 어떻게 구하느냐. 이거는요, 전국에 있는 그 일반 영업용 건축물의 부속토지 공시가격을 합한 금액에서 합한 금액에서 팔십억을 빼야 되겠죠. 팔십억 원. 팔십억 원을 빼가지고 여기다가 부동산 시장의 동향과 재정 여건 등을 고려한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곱해야 됩니다. 공정시장가액 비율. 이때 공정시장가액 비율은 팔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과세표준이 나와요. 어? 어, 시험 문제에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별도 합산 대상 토지의 과세표준은 공시가격을 합한 금액에서 팔십억 원을 공제한 금액으로 한다 그러면 틀려요. 팔십억 원을 공제한 금액에다가 공정시장가액 비율 팔십 퍼센트를 곱한 금액으로 한다. 여기에다가 이제 과세표준 나오면 여기다 뭘 곱해요? 세율 곱해야 되겠죠. 세율. 이때 세율은 삼 단계 초과 누진세율을 적용합니다. 천분의 오, 천분의 육, 천분의 칠까지. 영 점 오 퍼센트부터 영 점 칠 퍼센트까지 삼 단계 초과 누진세율이 되겠습니다. 삼 단계 초과 누진세율. 아시겠죠? 별도 합산 대상 토지는 삼 단계 초과 누진세율을 적용한다. 이 정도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또 더 한다면 영 점 오 퍼센트부터 영 점 칠 퍼센트까지 적용한다. 여러분 교재 보시게 되면 과표가 이백억 이하일 때는 천분의 오, 이백억 초과 사백억 이하일 때는 천분의 육, 사백억 초과일 때는 천분의 칠을 적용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종합합산 대상 토지입니다. 종합합산 과세 대상 토지.
종합합산 과세 대상 토지의 과세표준. 과세표준은 공시가격을 합한 금액에서 공시가격을 합한 금액에서 오억 원을 공제합니다. 그리고 부동산 시장의 동향과 지방재정 여건 등을 고려하여 공정시장가액 비율 팔십 퍼센트를 곱한 금액이 과세표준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다가 뭘 곱한다? 세율 곱합니다. 이때 종합합산 대상 토지에 대한 세율은 삼 단계 초과 누진세율 적용합니다. 요거는 일 단계는 천분의 칠 점 오, 천분의 십오, 천분의 이십까지 적용합니다. 뒤에 넘기면 나왔습니다. 어, 십오억 이하일 때는 천분의 칠 점 오, 십오억 초과, 어, 사십오억 이하는 천분의 십오, 사십오억 초과는 천분의 이십. 어, 종합합산 대상 토지는 천분의 칠 점 오부터 최고세율 천분의 이십까지 적용합니다. 자, 그래서, 어, 지문에 잘 나오죠? 종합합산 대상 토지의 과세표준은 공시가격을 합한 금액에서, 어, 오억 원을 차감한 금액에다가 공정시장가액 비율 팔십 퍼센트 곱한 금액이 종합합산 대상 토지의 과표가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세율 삼 단계 초과 누진세율을 적용하면 산출세액이 나오는데 천분의 칠 점 오부터 천분의 십오, 천분의 이십까지 영 점 칠오부터 이 퍼센트까지 적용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여섯 번째, 세부담의 상한이 나옵니다. 세부담의 상한은 직전 연도의 세율과 당해년도 세율을 적용할 때 직전 연도 세율의 백분의 백오십을 초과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세부담의 상한. 이게 똑같습니다. 어, 주택분 종합부동산세나 별도 합산 대상 토지에 대한 종합부동산세나 종합합산 대상 토지의 종합부동산세 모두 백분의 백오십을 초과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음, 일 점 오 배, 백분의 백오십을 초과할 수 없다. 거기 나왔죠? 전년도 총세액, 이때 전년도 총세액은요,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를 합한 금액을 말합니다. 상당액의 백분의 백오십을 초과할 때는 초과하는 세액에 대해서는 없는 것으로 본다. 결과적으로 백분의 백오십을 초과할 수 없다는 내용인데, 사례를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 만약에 이천십사 년도에요. 이천십사 년도에 어, 재산세가 재산세가 음, 백만 원 나왔고요. 그리고 종합부동산세가 삼백만 원 나왔습니다. 합치니까 얼마입니까? 사백만 원이죠. 그러면, 그러면, 어, 그런데 이천십오 년도에, 이천십오 년도에 에, 재산세가, 재산세가 백삼십만 원 나왔습니다. 백삼십만 원. 그리고 이천오 년도에, 이천오 년도에 종합부동산세는 얼마까지 받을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한도액은 얼마냐 이 말이죠. 그러면 이 합친 금액, 아, 백분의 백오십을 초과할 수 없으니까, 아, 육백만 원이죠. 육백만 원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천십오 년도에 만약에 종합부동산세가 육백만 원 나왔, 오백만 원 나왔다 라고 한다면 오백만 원을 다는 게 아니라 세부담의 상한에 걸린다는 거죠. 그러면 이 육백만 원은 이천십사 년도에 재산세와 종부세가 사백이니까 여기에 백분의 백오십이면 이천십오 년도는 육백만 원을 초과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다 육백만 원을 대입하니까 재산세 백삼십만 원 빼니까 얼마입니까? 사백칠십만 원인가요? 어, 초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백만 원 나왔다면 오백만 원을 내는 게 아니라 얼마? 종합부동산세는 이천십오 년도는 사백칠십만 원이 된다. 이런 뭐 계산 문제가 이렇게도 나올 수가 있겠죠. 음. 그 다음에 칠 번 신고납부가 되겠는데요. 원래 이 종합부동산세는 원래 처음에 이천 원이 생겼을 때는 신고납부였습니다. 그러나 아, 이 년 뒤인가요? 어, 납세의무자들이 너무 불편하다. 아, 부유세로서 세금 내는데 과세관청이 고지서 발부해서 세금 내야지 일일이 신고납부하는 게 너무 복잡하다. 음, 어렵다. 그래서 정부가 보통징수, 부가징수 방법으로 개정시킨 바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날에는 종합부동산세는 세무서에서, 주소지 세무서에서 납세 의무자들에게 고지서를 발부하여 징수하는데 매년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오일까지 고지서가 나와서 납부기한이 십이월 일일부터 십오일까지가 되겠습니다. 거기 나왔죠? 관할 세무서장은 납부해야 할 종합부동산세 세액을 결정하여, 줄쳐요. 과세관청이 결정한다는 거지요. 결정하여 당해년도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오일까지 부과 징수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과세관청은 납세 의무자들에게 고지서를 발부할 때는 납부 어, 기한, 개시일, 거기 나왔죠. 납부기간, 납부기한 개시 오 일 전까지. 여러분, 과세관청은 모든 국세나 지방세는 납부 개시일 오 일 전까지 고지서를 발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밑에 신고납부 방식도 있죠. 예. 부과징수 제도에도 불구하고 종합부동산세를 신고납부 방식으로 납부하고자 하는 납세 의무자는 종합부동산세 과세표준과 세액을 당해년도 십이월 일일부터 십오일까지 관할 세무서장에게 신고하고 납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원칙은 부과징수인데 만약에 납세 의무자가 신고 납부했다면 과세관청의 결정은 없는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 다음 팔 번입니다. 물납과 분납입니다. 물납과 분납인데요. 음, 에, 지난 재산세는 물납은 일천만 원 초과지요. 분납은 오백만 원 초과였습니다. 그쵸? 그런데 종합부동산세는 물납과 분납이 모두 일천만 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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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물납은 역시 똑같이 물납은 일천만 원 초과, 분납은 재산세와 마찬가지로 오백만 원 초과인데 어떤 게 다르냐? 재산세는 분납기간이 사십오 일인데 반하여 종합부동산세는 이 개월 이내가 되겠습니다. 분납기간이 이 개월 이내에 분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차이점이 있다면 재산세 물납은 일천만 원을 초과할 때 관할구역 내에 있는 부동산으로 물납이 가능하지만 종합부동산세는 전국구입니다. 국세이기 때문에 전국에 있는 모든 부동산으로 물납이 가능합니다. 거기 물납 볼까요? 관할세무서장은 종합부동산세로 납부해야 할 세액이 일천만 원을 초과할 때는 물납을 허가할 수가 있습니다. 또 물납을 하고자 하는 사람은 어, 물납을 하고자 하는 사람은 신청서를 어, 재산세는 납부기한 십 일 전까지 신청하라고 그랬는데 종합부동산세는 신고기한까지 물납 신청서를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어, 관할세무서장은 물납허가 신청서를 제출받을 때에는 신고기간이 경과한 날로부터 자 십사 일입니다. 재산세는 오 일이었죠. 종합부동산세는 십사 일 이내에 허가 여부를 서면으로 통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한 종합부동산세의 물납에 충당할 수 있는 재산은 줄쳐요. 국내 소재 줄쳐요. 부동산으로 한다. 국내 소재 부동산. 재산세 물납은 관할 지방자치단체의 관할구역 내에 있는 부동산으로 가능한데 종합부동산세 물납은 국내 소재 부동산으로 물납이 가능합니다. 분납입니다. 어, 재산세와 마찬가지로 아, 오백만 원을 초과할 때 분납이 가능합니다. 오백만 원 초과, 아, 일천만 원 이하일 때 오백만 원 초과 금액에 대해서 분납이 가능한데 재산세는 사십오 일 이내지만 종합부동산세는 이 개월 이내에 분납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종합부동산세가 일천만 원을 초과할 때는 백분의 오십에 해당하는 금액, 반절입니다. 만약에 이천만 원 나왔다면 천만 원은 납부기한 내, 천만 원은 이 개월 이내에 분할 납부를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거기 박스 보세요. 아, 분납 나왔네요. 관할 세무서장은 종합부동산세로 납부해야 할 세액이 오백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세액의 일부를 납부기간이 경과한 날로부터 이 개월 이내에 분납할 수 있다. 분납세 기준 나왔죠? 오백만 원 초과 일천만 원 이하일 때는 오백만 원 초과 금액, 일천만 원 초과일 때는 백분의 오십에 해당하는 금액이 분납이 가능합니다. 또한 부가세, 부가세라고 하는 건 뭡니까? 독립된 조세에 추가로 부과되는 것이 부가세가 되겠는데 종합부동산세를 납부할 때는 농어촌특별세 이십 퍼센트가 부과가 됩니다. 또한 종합부동산세를 어, 부과징수하지 아니하고 납세 의무자가 스스로 신고 납부할 때도 역시 농어촌특별세 이십 퍼센트를 함께 신고하고 납부하도록 되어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구십칠 쪽 보니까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는 비교 문제도 출제가 나오기 때문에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음. 여러분, 재산세 납세의무자는 누굽니까? 과세 기준일 유월 일일 현재 사실상 소유자가 되겠죠. 토지, 건축물, 주택, 선박, 항공기. 종합부동산세는 과세 기준일 유월 일일 현재 납세 의무자는 누굴까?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납세 의무자는 전국에 있는 공시가격을 합한 금액이 육억 원을 초과하는 자. 별도 합산 대상 토지는 공시가격이 팔십억을 초과하는 자. 종합합산 대상 토지는 공시가격이 부동산 가격 공시 및 감정평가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공시가격이 오억 원을 초과하는 자 납세 의무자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택 같은 것도 전국에 있는 주택을 합산해서 육억 원을 초과하지만 일 세대 일 주택일 때는 구억 원을 초과해야 납세 의무자가 되는 겁니다. 또한 주택의 범위에서 합산 배제되는 주택도 있죠. 임대주택법에 의한 임대주택이라든가 기숙사라든가 사원용 주택, 또 미분양주택, 특히 주택분 종합부동산세는 별장이 포함되지 않습니다. 재산세에서는 별장이 천분의 사십의 높은 세율을 적용하지만 종합부동산세는 별장은 과세 대상이 되지 않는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재산세 납세 의무자는 원칙은 사실상 소유자고 유월 일일 현재 소유권의 권리 변동이 생겼는데 사실상 소유자를 알 수 없다. 공부상 소유자가 되겠죠. 상속받은 재산에 대해서 상속등기도 이행하지 아니하고 사실상 소유자라고 주된 소유자라고 신고도 하지 않았다면 역시 주된 상속자가 되겠습니다. 또한 재산세에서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연부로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국가로부터 무상사용 권리를 부여받았을 때는 매수계약자가 납세 의무가 있습니다. 도시개발법이라든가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의한 재개발사업, 도시개발법에 의한 도시, 도시개발사업 등으로 인해서 체비지, 보류지로 지정하는 경우는 사업 시행자가 재산세 납세 의무가 있습니다. 신탁법에 의하여 위탁자의 재산을 수탁자에게 신탁하는 경우 역시 수탁자가 납세 의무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나 종합부동산세에서는 분리과세 대상 토지는 과세하지 않습니다. 자, 넘기면 토지의 구분이 나왔죠. 어, 토지의 구분에서 분리과세 대상 토지는 생산성 토지가 있었죠. 전답과수원 목장용지 임야는 천분의 영 점 칠, 공장용지와 주택 및 산업공급용 토지는 천분의 이, 골프장용 토지와 고급오락장용 토지는 천분의 사십. 그러나 종합부동산세에서는 분리과세 대상 토지는 종합부동산세를 과세하지 않는다는 것. 별도 합산 대상 토지는 재산세는 삼 단계 초과 누진세율이죠. 천분의 이, 천분의 삼, 천분의 사. 그런데 종합합산, 아, 종합부동산세에서 별도 합산 대상 토지는 천분의 오, 천분의 육, 천분의 칠이 된다는 것. 그리고 오른쪽에 보니까 재산세에서 종합합산 대상 토지는 천분의 이, 천분의 삼, 천분의 오, 삼 단계 초과 누진세율을 적용하는 데 반하여 종합부동산세, 아, 종합합산 대상 토지의 종합부동산세의 세율은 역시 삼 단계는 삼 단계인데 천분의 칠 점 오, 천분의 십오, 천분의 이십까지 적용합니다. 특히 종합합산 대상 토지는 어, 목장용지라든가 임야 같은 거 이런 것들은 도시지역 안에 있다면 종합이 되겠고요. 그리고 목장용지 중에서 기준면적 초과 종합, 공장용지 중에서 기준면적 초과 종합, 그리고 농지를 가지고 있는데 부지지주 소유 농지입니다. 실제 영농에 사용하지 아니하는 농지도 종합, 그리고 법인 소유 농지도 종합입니다. 일반 영업용 건축물 중에서 기준면적 초과도 종합, 무허가 건축물 부속토지도 종합, 나대지도 종합, 잡종지도 종합되겠습니다. 그래서 재산세에서 종합합산 대상 토지는 천분의 이, 천분의 삼, 천분의 오, 영 점 이 퍼센트부터 영 점 오 퍼센트를 적용하지만 종합부동산세에서 종합합산 대상 토지는 천분의 칠 점 오, 천분의 십오, 천분의 이십까지 삼 단계 초과 누진세율을 적용합니다. 그 다음에 건축물 있죠? 이런 상가 건축물은 오피스텔이라든가 영업용 건축물은 재산세는 천분의 이 점 오가 되지만 종합부동산세는 대상이 아닙니다. 거기 나왔죠? 음. 재산세 보니까 건축물 보세요. 골프장용 건축물, 고급오락장용 건축물은 천분의 사십이지만 종합부동산세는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거기 나왔죠? 종합부동산세, 영업용 건축물, 상가, 점포에 대해서는 종합부동산세를 과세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영업용 건축물 부속토지는 당연히 종합부동산세를 과세하겠죠. 그 다음에 주택을 보니까요. 주택, 재산세 주택은 사 단계 초과 누진세율입니다. 천분의 일, 천분의 일 점 오, 천분의 이 점 오, 천분의 사. 그러나 종합부동산세의 주택분 종합부동산세는 오 단계 초과 누진세율입니다. 천분의 오, 천분의 칠 점 오, 천분의 십오, 천분의 이십, 천분의 십오, 이십. 여러분, 주택분 재산, 주택분 재산세의 세금이 많을까요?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세금이 많을까요? 역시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세율이 훨씬 더 높지요. 그죠? 간접적인 표현으로 시험에 주택분 재산세의 세율보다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세율이 훨씬 더 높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부가징수 보시지요. 어, 과세 기준일은 언제입니까? 유월 일일. 재산세 납기, 토지는 구월 십육일부터 구월 삼십일, 건축물은 칠월 십육일부터 칠월 삼십일, 주택은 이분의 일은 칠월 십육일부터 칠월 삼십일일, 나머지 이분의 일은 구월 십육일부터 구월 삼십일, 선박과 항공기는 칠월 십육일부터 칠월 삼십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종합부동산세는 과세 기준일이 유월 일일이고 납부는 십이월 일일부터 매년 십이월 십오일까지 납부기간까지 부과징수합니다. 역시 재산세나 종합부동산세는 납부기한까지 납부하지 않으면 삼 퍼센트의 가산금이 붙습니다. 또한 중가산금도 붙습니다. 납부기한일로부터 일 개월이 경과될 때마다 매월 일 점 이 퍼센트씩 육십 개월 동안 칠십이 퍼센트 붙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중가산금은 국세는 백만 원 미만, 지방세는 삼십만 원 미만이니까 결과적으로 국세는 백만 원 이상, 지방세는 삼십만 원 이상일 때 중가산금이 붙는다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재산세는 신고 의무가 있지요. 과세 기준일로부터 유월 일일부터 유월 십일까지 소재지를 관할하는 시장군수에게 신고하도록 되어 있는데, 신고를 하지 않으면 시장군수가 직권으로 등재하기 때문에 가산세 같은 것은 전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물납과 분납인데요. 재산세, 종합부동산세는 일천만 원을 초과할 때 물납이 있는데, 재산세는 관할구역 내에 있는 부동산으로 물납이 가능하지만 종합부동산세는 전국에 있는 모든 부동산으로 물납이 가능합니다. 분납은 오백만 원을 초과할 때 분납이 가능하지만 재산세는 오백만 원 초과 금액에 대해서 사십오 일 이내, 종합부동산세는 사, 아, 오백만 원 초과 금액에 대해서 이 개월 이내에 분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가 쭉 나와 있죠. 예, 한번 쭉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에, 분납을 볼까요? 똑같이 일 번 오백만 원 초과 분납 신청, 재산세는 납부기간 내 신청, 또 종합부동산세도 납부기한 이내에 신청, 납부기한은 납부기간 지난 후 사십오 일 이내, 종합부동산세는 이 개월 이내.
오백만 원 초과 일천만 원 이하일 때는 오백만 원 초과 금액, 일천만 원을 초과할 때는 백분의 오십 이하인 금액이 분납이 가능합니다. 여섯 번째 넘겨서 세부담의 상한입니다. 재산세나 종합부동산세 세부담의 상한은 똑같이 백분의 백오십을 초과할 수가 없는데요. 특히 재산세에서는 주택의 공시가격이 삼억 원 이하일 때는 백분의 백오, 삼억 원 초과 육억 원 이하일 때는 백분의 백십, 육억 원 초과일 때는 백분의 백삼십을 초과할 수 없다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니까 기타란이 나왔죠. 재산세의 납세지는 어디가 될까요? 그 재산 소재지를 관할하는 시군구가 되겠죠. 아, 토지는 토지 소재지, 건축물은 건축물 소재지, 주택은 주택 소재지, 선박은 선적항 소재지, 항공기는 정치장 소재지가 납세지가 되겠고요. 종합부동산세 납세지는 개인은 주소지를 관할하는 세무서, 법인은 본점 주사무소 소재지를 관할하는 세무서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외국법인, 외국에 있는 법인이 국내에 있는 부동산을 가지고 있다면 사업장이 없으니까 만약에 사업장이 국내에 있다면 국내 사업장 소재지가 되겠고, 사업장이 없다면 그 주택과 토지 소재지를 관할하는 세무서가 되겠습니다. 재산세는 이천 원 미만일 때는 재산세를 징수하지 아니하는 소액 징수 면제 제도가 있으나 종합부동산세는 소액 징수 면제 제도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 주, 재산세에서 과표는 토지와 건축물은 시가표준에 곱하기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칠십 퍼센트입니다. 주택은 시가표준에 곱하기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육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나 종합부동산세 과표는 주택은 주택의 공시가격을 합한 금액에서 육억 원을 공제한 금액에다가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토지는 역시 별도 합산 대상 토지 더한 금액에서 합한 금액에서 팔십억 원을 공제한 금액에다가 공정시장가액 비율 팔십 퍼센트를 곱하는 겁니다. 종합합산 대상 토지도 마찬가지죠. 전국에 있는 종합합산 대상 토지를 합한 금액에서 오억 원을 공제한 금액에다가 공정시장가액 비율 팔십 퍼센트를 곱한 금액이 과세 표준이 되겠습니다. 특히 공정시장가액 비율은 재산세에서는 토지와 건축물은 칠십 퍼센트, 주택은 육십 퍼센트, 종합부동산세는 모두 팔십 퍼센트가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재산세를 낼 때는 지방교육세 이십 퍼센트가 부과되지만 종합부동산세를 납부할 때는 농어촌 특별세 이십 퍼센트가 부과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어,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 혼합형 문제가 출제되면 상당히 당황스럽고 혼란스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교재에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의 차이점들을 충분히 나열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은 시험장에 가기 전에 꼭 점검을 하셔야만이 실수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종합부동산세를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시험범위의 가장 중요한 양도소득세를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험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이 음, 양도소득세인데요. 지난 이십오 회 때는 종합부동산세는 해마다 한두 문제씩 출제가 됐는데 지난 이십오 회 때는 종합부동산세가 한 문제도 이례적으로 출제가 안 된 그러한 해도 있었는데요. 종부세 꼭 한두 문제씩 출제가 되는 걸로 아시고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은 다음 주부터 공부하는 양도소득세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양도소득세를 집중적으로 학습하셔야 고득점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